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의료사고 발생시 어, 젊은 의사가 꼭 알아야 할 필수 대처법이란 얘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파트 부실시공 뉴스가 많은데 적당히 이제 짬짬이 해먹으려다가 결국엔 뽀록나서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그런 이제 뉴스들을 보면서 아, 이 얘기를 꼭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의사들은 사실 이제 정상적인 치료 과정 중에서도 의도치 않게 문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예, 이런, 이럴 때 꼭 알아야 할 점. 사실 이런 거는 의대에서 이제 가르쳐 줘야 되는데, 저 역시 이제 의학 이론만 배웠고 이런 실전 꿀팁은 배운 적이 없고, 전공의, 전임의 수련을 하면서 어, 실제 시행착오를 하면서 온몸으로 배우는 거죠. 아마 이제 거의 모든 의사분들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얘기해서 저의 제일 중요한 건 절대로 거짓말하면 안 된다. 예, 이거 너무 당연한데 어, 정말 중요합니다. 의사의 거짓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노티와 차팅, 이 두 가지죠. 잠을 못 자고 체력도 바닥난 상태에서 갑자기 눈앞에서 환자가 너무 안 좋아지면 혼이 쏙 빠진 상태에서 너무 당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의도치 않게 정말 아주 작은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거짓말을 낳고 이렇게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거짓말을, 아주 사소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어느 순간 여러분의 면허가 날아가고 기소를 다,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그런 리스크에 노출이 된다는 거죠. 보통은 이런 경험을 이제 지금은 없어진 문화인 전공 일 년차 백 일 당직 때 아주 이제 사소하게 경험을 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어, 아, 이거 거짓말하면 진짜로 수습이 불가능할 수 있구나. 거의 이십사 시간 연속 풀당직을 쭉 하다 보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자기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이제 정말 의도치 않게 회-, 현실 회피를 하다가 별거 아닌 일이 이제 수습 못하게 되는 상황으로 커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직접 몸소 체험을 아주 마이너한 문제로 체험을 하면서 아, 이게 이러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데, 요새는 이제 백 일 당직 이런 게 없죠. 그래서 어쨌든 뭐 칼퇴근하고 하니까 그런 극한의 상황에 몰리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얘기 중에 이제 제가 요새는 권투 중계를 잘 안 해주는데 예전에 권투 중계 보다 보면 해설자가 맨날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아, 저 선수 체력이 떨어지니까 가드가 내려간다고. 채-, 절대 가드가 내려가면 안 되는데 가드 체력이 좋을 때는 가드를 아무도 안 내린다는 거예요. 체력이 점점 떨어지고 본인이 이제 혼이 쏙 빠지기 시작하면 가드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제 몇 대 맞는 거죠. 그러다가 쓰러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경기 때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내가 체력이 떨어지면 가드가 내려간다. 그래서 가드를 무의식적으로 극한의 상황에서도 올리는, 본능적으로 그냥 올리게 착, 이제 장착을 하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혼이 빠져도 가드 내려가지 않는다. 그게 이제 의사의 극한의 트레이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극한의 트레이닝 옹호하는 게 아니라 문제는 극한의 상황에 처해본 적이 없으면 본인이 안 좋은 습관을 알 수 없어요. 가드가 내려간다는 사실조차도 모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걸 꼭 극한의 상황을 체험할 필요가 없고 그럴 수 있다는, 나는 잘나서 그러지 않는데 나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사람은 다 똑같기 때문에 당황하고 극한의 상황에 오면 내려갑니다. 가드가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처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무슨 상황이 하든 절대 어, 거짓말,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는다. 어쨌든 처음 순간에 죄송하다, 의도치 않게 실수를 했다, 빨리 수습을 하겠다, 이렇게 드라이하게 수습을 할 수 있는 것을 뭐 거짓말로 대충 넘어가려다가는 정말 거짓말 거짓말을 낳고 최악의 상황으로 수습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반드시 명심을 하세요. 절대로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의사가 우습게 봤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는 이제 꼭 알아야 할 이제 noti와 chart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noti에 대한 영상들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의사에게 noti의 의미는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니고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아래년차 입장에서는 딱 봐서 잘 모르겠고 불확실하다, 어, 내가 이제 똥인지 된장인지 판단을 잘 할 수 없다, 그런 거 있으면 무조건 윗년차에 전화하는 겁니다. noti 하는 거예요, 그냥. 윗년차 입장에서는 이제 당연히 noti를 받는 순간 본인 책임으로 넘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본인의 윗년차에 또 noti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순순히 noti를 받고 싶지 않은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도 받아줘야 됩니다. 그래, 그걸 못 받고 싶지 않으면 윗년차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어쨌든 임상 경험이 부족한 일, 이 년차 전공의 선생님들이 본인들의 의사면허를 보호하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noti하고 깨지면서 유능한 의사가 되어가는 거죠. 예, 만약, 만약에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게 내 잘, 내 실수인가? 내 잘못인가? 해서 이제 noti를 주저할 수도 있는데, 의외로 그런 과정들이, 그런 점들이 자연스러운 임상술기 과정일 수도 있어요. 본인이 몰라 아직. 예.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것이기에 이상한 점은 있는 그대로 꼭 noti를 해라. 내가 이렇게 무능해, 이런 점이 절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 거를 그냥 넘어갔다가 삼 년차, 사 년차 전문의가 돼서 나중에 이제 교정이 되면 그건 진짜 무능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일, 이 년차 때 교정할 거는 내 책임 소지가 아닐 때, 문, 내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이 아닐 때 내 리스크를 최대한 교정을 해놔야 됩니다. 저는 그렇죠. 아, 그럼 이제 만약에 윗년차 입장에서 문제의 소지가 있는 이제 noti를 받았다고 생각이 됐을 때, 판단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간단하죠. 예. 아랫 연차가 어, 혹시나 너무 당황해서 어, 뭔가 빠뜨리고 얘기하지 않은 점이 있는지 간단하게, 간단하지 않고 예, 재차 확실하게 팩트 체크를 하고 본인의 윗연차에 즉시 noti하는 겁니다. 팩트 그대로. 그렇게 책임자까지 지연 없이 팩트로 올라가야지 환자도 의사도 보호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차트, 차트에 함부로 손대거나 거짓말하는 건 진짜 너무 상식적이고 중요한 점인데, 정말 중요한 점인데, 이게 너무 당황해서 패닉 상태가 되면 집단 지성이 무너지는 거는 정말 한순간입니다. 모든 과정이 다 전산에 남는 거고 다 트래킹이 돼요. 예. 그게 간단하지 않는 걸 다 알고 있는데 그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당황하면 순간 패닉이 오는 거죠. 집단 지성이 뭉, 뭉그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같이 그냥 인생 한순간에 잣되는 겁니다. 진짜로. 제가 비속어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하는데 진짜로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안, 알만한 사람들이 너무 당황을 하니까 한순간에 실수를 하는 거죠. 어쨌든 실수도 수습이 어느 정도 될 상황까지만 실수가 용납이 되는 거고 그 이상은 용납 안 됩니다. 어쨌든 정상적인 치료 과정 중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점이에요. 어, 날고 긴다는 뭐 예를 들면 메시, 호날두 같은 세계적인 전, 정말 이제 선수들도 정말 중요한 순간에 실수를 할 수 있죠. 실수를 안 하는 게 이제 정상급 스타지만 그래도 실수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문제는 그렇다고 갑자기 그 순간에 너무 당황해서 무리해서 막 핸드볼하고 이딴 짓을 하면 바로 퇴장 당하는 겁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죠. 그냥 냉정하게 아 넘어가고 잘 수습을 하면 됩니다. 잘 수습을 해서 골 넣는 건 일도 아니야. 그런 사람들한테. 의사도 마찬가지야. 치료하는 게 그 사람 역할이, 우리 역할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치료하면 돼요. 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발생을 할 수 있죠. 왜 발생을 할 수 있냐? 의료는 사람이 사람을 치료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치료자 팩터뿐만 아니라 환자 팩터까지 엮이기 때문에 의사가 아무리 날고 긴다 하더라도 환자가 뭐 손을 대지도 않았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 예, 수술방에서 뭐 수술하지도 않았어. 근데 뭐 갑자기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어, 어쨌든 절대로 당황하거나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예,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기록을 하고 그대로 치료를 계속하는 게 의사의 역할입니다. 아시겠죠? 의료사고를 방지하는 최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사의 실력이지만 그보다 정말 중요한 거는 절대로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 거짓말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얻을 수 있는 게 없고 정말 본인 면허를 리스크에 노출시키는 행위입니다. 예, 그게 noti든 charting이든 어, 그렇게 의도치 않게 당장의 현실 회피를 위해서 작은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정말 내 의사면허 날아간다는 걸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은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 외에 또 다른 점 뭐지? 잘 모르겠네요.
저건 생각이 안 나네요. 일단은 뭐 다른 것도 있겠죠. 다음에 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점, 어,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 자다가 새벽 세 시에 영상을 찍으니까 눈이 너무 많이 붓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뵙죠.